안녕하세요, 차낭만입니다. 오늘은 뉴무쏘 어, 촬영하러 왔는데 일단 뉴무쏘 하체부터 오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주분이 올려주시고 계시고 여기는 셀프 정비소거든요. 네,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와, 하체가 엄청 지금 상태가 반짝반짝하네요.
뭐
와.
이게 다 양털류로 관리한 거라서.
아, 양털류도 바르시면서 undercoating도 하신 거죠 지금?
아니요, 안 했어요.
안, 안 한 거예요? 어.
네, 한 번도 안 했어요, undercoating.
근데 왜 이렇게 좀 원래 바르면 검었지 않아요?
원래 프레임이 검은데 양털류 바르면 먼지가 좀 묻어가지고 좀 더 검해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음, 그렇구나. 와, 하체를 이게 다 전부 다 올 갈이를 하신 거예요?
네, 앞에는 완전 다 갈았고 torsion bar도 갈았고.
어, 어, torsion bar 가져가시고.
네, 그리고 이게 캘리퍼가 초창기 무쏘에 들어간 캘리퍼예요.
네. 아, 진짜요? 뉴무쏘 건 아니고?
네, 뉴무쏘는 만도고 저건 피비알이에요.
음, 그, 이걸 쓰신 이유가 따로 있나요?
저게 훨씬 좋아요.
아, 초기형께?
네, 피스톤도 더 크고 가격이 아니요, 삼십오만 원 한 짝에.
어, 네네. 싸요? 비싸요? <gasps> 와, 아, 또,
호주산이었나 어디인가 피비알이라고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그리고 엔진은 오버홀을 한번 했어요.
아, 진짜요?
네, 어쩔 수 없이 했어요.
음, 아, 뭐, 어떻게, 예.
헤드 가스켓 하다가 올라오다가 라디에이터가 터져서 실린더 긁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버홀을 한 거예요.
음, 아이고, 그래도 하- 하셨으니 좀 마음 편하시겠는데요?
그건, 네, 그렇긴 하죠. <laughs> 이게 삼이공이에요. 삼이공 거. 네, 가솔린 거.
삼이공 거? 음, 예.
이게 조금 더 강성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코너링이 훨씬 좋아요.
음, 네.
부싱도 우리나라 거긴 한데 외국으로 수출되는 거.
예, 예. 오, 와, 어떻게 또 알고 구하셨네요?
아, 이거 엄청 찾아봤죠. <laughs> 네, 디젤이랑 또 가솔린 달라가지고
삼이공 토션바? 예, 예. 아, 아, 이게 더,
이게 조금 더 단단해요. 네, 강성이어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고무 원래는 신형에는 빠졌거든요.
예, 예.
원가 절감으로.
음,
근데 이건 또 제가 구, 이걸 구형, 구형을 구해가지고 캡을 씌웠어요.
네. 넣으셨구나. 아, 아, 진짜요?
이게 안에 녹이 슬어요. 안 빠지거든요, 그러면.
아,
그리고 이거는 뭐 엠비 미션.
네.
여기, 여기가 살짝 새긴 하는데, 예, 그래서 그 오일팬을 구해놔가지고 가스켓도 다 갈 거예요.
아, 조금 젖어 있네요. 예, 예. 아, 갈 거예요?
예.
와.
프로펠러 샤프트 재생으로 바꾸고.
음, 그거는 따로 재생으로 이- 하신 이유가 있나요?
너무 비싸요.
아, <laughs> 비싸기도 한데, 이제 재생이 그래도 좀 품질이 괜찮나 봐요?
예, 그 카페에서 하시는 분이 있는데 다 십자 베어링 같은 것도 다 갈고 오버홀을 한번 다 한 거예요.
네네. 오,
라인 같은 게 보면요, 부식이 없잖아요.
네.
이게 그냥, 그냥이에요. <laughs> 그냥 한 번도 안 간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이게 대구에 있던, 대구에 십 년 동안 있던 거라서.
오. 아, 대구가 또 차가 좋죠.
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부식이 없어요.
눈도 안 오고.
그리고 요것도 한번 갈았죠.
음. 시?
예.
티씨는 한번 깨져가지고 여기가 너무 토크대로 안 조이고 오버토크로 조이면요 깨져요.
아, 네. 예.
여기가 금이 가가지고 새요.
아, 거기서 이제 누유가 생기는, 음,
엄청. 한, 한 컵 샌 적이 있어요. <laughs> 깨가 깨져가지고 여기서.
어이구, 네네.
그래서 이거를 갈았죠? 삼십만 원 주고. <laughs>
와, 다들 가격이 장난 아니네요.
예.
중통은 완전 새 거고.
네, 중통은 최근에 갈아서.
음,
그리고 원래 신형 무쏘들이 매연 검사할 때 매연이 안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촉매가 들어가요.
예. 네네. 아, 그, 거기에.
예, 디오씨라고 하는 거 있죠?
아, 예, 예.
그거랑 비슷한 게 들어가는데 얘는 구십구 년식이어서 없어요.
아, 신형이면 몇 년식까지까지?
공공 년식부터.
아, 공공년식부터 신형?
예, 엔진을 다 수리하고 불안전도 하고 하면은 영 퍼센트 나와요.
음. 와, 영 퍼센트?
예.
와. 그게 또 사진을 찍어서 인증하신 분이 계신가 봐요?
예. 불안전집 하시는 분 있었는데 그분이 한 거라서.
와, 영 퍼센트는 진짜 무슨.
이것도, 이것도 촉매 없는데 십 퍼센트면 잘 나온 거라서. 예.
어제 하셨잖아요. 그죠?
예.
검사를 한 번에 또 통과하셨다고.
요게 신형 무쏘는 얇아요.
네. 얇아요?
예.
어.
원가 절감 때문에.
아, 그래서 구형을 구하셨구나.
예, 아, 아니요.
두꺼운 거 하려고?
이게 구십구 년식이라서 구형이 들어가요.
예. 아,
이게 이씨에스 쇼버가 있는 거거든요, 원래. 이게 이씨에스 쇼버가 있는데 뺐어요.
네. 왜 빼셨어요?
그게 내구도가 안 좋아요.
음, 음,
비싸고. 그러니까 공장 출고용이랑 에이에스용이랑 내구도가 달라요.
네. 아, 또 그게 있어요?
예.
공장 출고형이 그러면 더 좋은 건가요?
예, 그쵸. 공장 출고용이 뭐 몇 년, 몇 킬로 보증이잖아요.
음, 네네, 그쵸.
근데 기본적으로 부품 중에 나오는 것들은 이만 킬로인가?
네네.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아, 짧네요, 되게.
예. 짧아가지고.
또 자주 갈아야 되는 그게 있구나.
예. 이건 코란도 스포츠 군용.
어, 군용걸 또 어떻게.
예.
이 무쏘가 뉴무쏘지만 각각 무쏘들 부품이 다 모였네요, 이쪽, 이 차에.
예, 그쵸.
좋은 것들은 다 모여가지고.
예, 이것도, 이것도 얇아, 얇아져요, 신형 가면. 링크들이죠, 링크.
아, 아, 예.
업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그리고 이게 삼이공 대우.
아쉽네. 삼이공.
가솔린 대우컵 알루미늄.
음, 이야, 귀한 거네요.
이건 재고가 없어요, 이제. 중고로밖에 못 구해요. 예. 원래 센데, 이게.
와, 그럼 차를 소유를 얼마나 하신 거예요?
제가 그 관심 가지기 시작한 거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아, 십칠 년?
예. 근데 그때 학생이었으니까
음, 그래도 팔 년 되셨네요. 그때가 그럼 몇 살이신 거예요?
고이.
와, 고이 때부터 무쏘에 관심을.
예.
야, 대단하시다.
그래가지고 고이 때부터 하다가 성인 되자마자 운전면허 따, 따고 했죠.
음, 그때부터 이제 운영하신 거예요?
예, 예.
어.
삼중 프레임이라고 하잖아요. 렉스턴은 사중이에요. 요즘 나오는 렉스턴은.
아, 무쏘 삼 중?
근데 무쏘는 삼중이 한 운전석까지 되고 요즘 나오는 렉스턴은 엔진룸까지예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삼중 다음은 그냥 여긴 다 이중인 거예요. 무쏘가 잘 만든 거예요.
음.
여기까지가 삼중이니까. 렉스턴 스포츠나 그런 것들은 뒤에가 일, 한, 한 겹이 한 겹.
아, 진짜요?
예.
그럼 엄청 얇겠네.
예, 얘네들 사기치는 거예요.
프레임은 좀 중요한데.
<laughs> 부식 있는 것도 없고.
아하하하.
내시경으로도 한번 봤는데, 내시경도 사가지고 봤거든요.
내시경이요?
내부를.
<laughs> 와, 그게 차량용 내시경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 꺾이는 내시경 있거든요.
아, 그런 게 있어요?
그거 중국 걸로 사가지고 봤는데 뭐 멀쩡하더라고요.
와, 예, 대박이네.
아마 이렇게 상태 좋은 거 없을걸요, 국내에.
야, 어, 아, 그래요?
키로수 짧은 거 빼고는. 삼십칠만 됐는데 이 정도면은.
어, 좋긴 해요. 제가 잘 모르지만 이렇게 봐도 좋아 보입니다, 되게. 하체도 그렇고 외장도 그렇고 엄청 깔끔하네, 차가. 정비소에서 나오는 무쏘. 죽이네.